반갑습니다. 이야기하는 트레이너입니다. 명절이 되면 우리는 잠시 멈춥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한 걸음 쉬어가는 시간. 그 쉼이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다시 나아갈 에너지를 채우는 순간이 되길 바랍니다. 올해도 정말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회원님들도 그리고 구독자분들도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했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추석을 단순히 휴일이 아니라 내가 얼마나 잘 버텨왔는지를 스스로 칭찬하는 날로 생각합니다. 운동이 근육을 쉬게 해야 성장하듯 우리 삶도 잠시 멈추고 쉬어야 다음 걸음을 힘있게 내디딜 수 있습니다. 가족과 함께 보내는 시간, 따뜻한 식사 한 끼, 그 웃음 한 번이 진짜 힐링입니다. 쉬는 것도 하나의 루틴입니다. 운동과 휴식이 균형을 이루어야 몸이 단단해지듯 삶에서도 쉼이 있어야 마음이 단단해집니다. 명절의 따뜻함은 우리 몸과 마음이 다시 충전되는 과정입니다. 이 시간을 통해 다시금 자신의 루틴과 목표를 다잡을 수 있습니다. 실전 팁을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하나, 오늘은 마음의 근육을 키우는 날. 가족과의 대화, 감사 인사, 그 따뜻한 교류가 마음의 에너지를 채워줍니다. 둘, 휴식도 계획처럼, 운동 스케줄처럼 쉼의 시간을 의식적으로 만들어 보세요. 셋, 명절 이후의 첫걸음 준비. 명절이 끝나면 다시 시작할 운동 루틴을 가볍게 생각해 두세요. 명절 동안의 쉼은 게으름이 아닙니다. 운동이 성장하기 위해 휴식을 필요로 하듯 우리의 삶도 회복이 있어야 진짜 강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만큼은 오직 따뜻한 마음으로 가득 채우세요. 그리고 추석 이후 다시 건강한 루틴으로 만나요. 여러분 모두 행복하고 편안한 추석 보내세요. 건강한 마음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